안녕하세요, 연서입니다. 오늘은 연서 화장을 할게 놀게요. 연서가 이렇게 작아져서 변신을 해볼게요. 연서야, 연서야, 나라 뿅! 어, 안 나오네? 곧 있으면 나와. 응, 곧 있으면 나올 거야. 알겠어. 그리고 저번에 공개한 브라키오 깨끗하게 씻었고요. 오늘 등장해볼 연서 하고 주머니에서 쏙 나오는 타나토스. 그다음에 여기도 네, 준서의 장난감 세상에서 또 있었죠. 연서의 소꿉놀이 세상. 그거는 몇 분 후에 나오고 일 분. 일 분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마흔, 아니야, 마흔이야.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사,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삼십, 아니, 삼십, 육십. 네, 하나, 둘, 셋 하고 외치면 연서가 나올 거예요. 그럼 하나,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연서예요.
여기 앉아볼래요? 그래요? 네. 안녕.
안녕.
친구들. 오늘 등장인물 난 나쁜 애 할 거고, 난 타나토스 에반의 형, 이렇게 같이 팀. 너도 팀. 무찌르는 거야.
나도 연.
하하하. 오늘은 내가 왔다. 야, 띵띵.
안 돼. 에, 도와줘, 친구들.
야호. 음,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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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석이 없잖아. 응, 미안. 그래, 잘 가.
네.
그러면 자석에 붙이고 올게.
어,
변신하러 간다. 변신. 하하하.
나는 너 왜 이래?
변신 완료. 구. 변신 완료. 엄마야, 넘어졌네. 뭐야, 이 나쁜 악당. 히오루스, 나 먼저 공격해. 알겠습니다. 슈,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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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와! 안 돼. 너 내가 보살펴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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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블리파트도. 이거 뱀같이 생겼잖아요? 야, 야, 야. 어, 너도, 우와. 내가 보살펴줄게. 칭칭칭, 으, 으. 너도, 왕! 나 떨어졌네. 내가 보살펴줄게.
응.
하고. 블랙미러의 대장. 음, 얘 뭔가 그 케인 머리 거울, 블랙미러의 거울.
갑자기, 갑자기 왜 나, 나, 내 몸이 날지?
근데
갑자기 왜 내 몸이 날지? 으아,
형아, 형아 공격해. 알겠어.
몸이 난다.
야, 집어 던지기, 집어 던져. 와!
얘야, 얘들아, 나 몸이 날아.
날면 되잖아.
고마워. 우와, 나 이제 난다. 오예, 예.
또 다른 공주 없냐? 저번에 신, 다른 공주 있었잖아.
아, 그거 가져올게요. 그만.
슝슝슝.
슝슝.
똥. 가져왔어요.
안녕, 친구들. 네, 이제 내가 키우는 고양이가 생겼어요.
여기서 누가 더, 여기서 누가 더 예쁜지 말해볼까요?
댓글로 보내주세요.
난 이거. 너는?
나도 이거.
다른 사람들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셋 중에서 제일 좋은 거 또 골라보세요. 귀여운 것도 되고요.
귀여워요.
골라줘 댓글로. 귀여운 것도 되니까 멋진 거부터 해줘. 나 골라줘. 아니거든. 내가 먼저야. 쿵. 응. 여기에 대왕은 나다. 그러니까 내가 뽑혀야 돼. 예쁜 애랑 멋진 애. 귀여운 애를 댓글로 뽑아주세요.
댓글로.
얘들도 있어요. 내가 이름을 지어낸 건 내가 블루파트? 얘는 블랙파트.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가 아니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가 아니라 아, 아직 몇 분만 더 찍을게요. 저번 시간에 있던 이거, 이건 차액으로 뽑았어요. 뭐 이건 샀고 생일 선물, 이건 음 모르겠다. 이발 뽑기입니다. 아니 이건 미리네. 그 다음에 이건 뭐였더라? 아, 어린이날 선물 말기.
이거는 그냥 다이소 간 김에. 나도 그냥 다이소 간 김에. 뼈다귀 멋지지? 내 뼈다귀. 내가 제일 센 공룡이야. 사실 이거 공...
이발 뽑은 날로 나 그냥 사는 거 기억하자?
내가 이빨 뽑았을 때도. 네, 그럼 일단 가.
깡!
너도 일단 가보고,
깡!
너도 일단 가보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깡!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